로또 일 등 예측 사이트입니다. 한 가입자에게 지난 팔월 사이트 운영자라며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.
공은 잘 빠지거든요, 무조건. 걔네들이 테스트를 하니까 제작 기간이 뭐 있겠지만은 구월 초에 이 주 안에는 무조건 마무리를 짓겠다라고.
로또 일 등에 당첨될 수 있게 무게를 조작한 추첨공을 만들어야 하는데 제작비로 돈을 요구하는 겁니다. 로또 사업자와 결탁이 돼 있단 말도 덧붙였습니다. 이런 방식으로 최근까지 삼 년 동안 사기 행각을 벌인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
제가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거든요. 전 대답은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짜증날 테니 너무 무서운 거죠. 진짜 죽고 싶었어요.
이들이 운영한 로또 당첨 예측 사이트만 네 개, 확인된 피해자만 스물일곱 명에 피해 금액이 십이억 원이나 됩니다. 경찰이 범행 계좌를 확인해봤더니 이곳에 입금한 인원이 팔십여 명이어서 피해자가 더 있을 걸로 보입니다. 이들은 로또를 구입하는 사람들을 유인해 부산의 한 사무실에 거점을 마련하고 총책과 자금책, 텔레마케터 등 역할을 분담해 조직적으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. 또 당첨이 안 되면 백 퍼센트 환불해준다는 말로 속이기도 했습니다.
그 회사 측 직원을 알고 있다. 로비 자금이 필요하다. 공 제작비가 필요하다. 이런 식으로 계속 유혹을 하는 바람에 돈을 조금 조금씩 보내주는 것이 그 금액이 커지게 되고 아, 결국에는 수억까지 투자하는.
경찰은 조직원 열 명을 검거해 총책 등 세 명을 구속 송치했습니다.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로또 예측 서비스와 관련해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최근까지 접수된 피해 구제 신고는 전국에 천구백여 건입니다.